안녕하세요. 저는 김송이라고 하고요. 우연히 티비에서 지구수다라는 방송을 보다가 담다디라는 코너를 알게 됐습니다. 꼭 한번 참여하고 싶어서 제가 신청을 했고요. 집 밖에서도 다회용기 쓰는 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담다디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우리 울산 시민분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특히 오늘 만나볼 다디님은요. 아, 담다디 담다. 자, 이렇게 가수 활동하신 분이래요. 어, 너무 궁금한데요? 그분 만나러 바로 연습실로 가볼까?
돌아보지 말라고 말해도 한눈 팔지 말라고 말해도 골백 번 말을 해봐도 평생을 너랑 살 줄 알았니? 했던 말 모두 거짓이었니? 미쳐버려요.
자, 여러분 열세 번째 다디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Found myself in your home, said hello, put my name in your phone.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저도 양갈래, 한 양갈래 하는데 저보다 더 잘 어울리는 분을 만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진짜요?
네. 그 밝은 기운이 막 여기까지 느껴져요.
음, 네.
너무 반갑습니다.
맞죠? 네.
아니, 근데 그러니까요.
텐션이 높아가지고.
아니, 우리 송이 다디님이 근데 그냥 가수 김송도 있지만 울산 행사의 여왕이란 타이틀도 가지고 계세요.
네. 네. 사실은 제가 이제 그 모 방송에 출연해서 방송국에서 피디님이 붙여주신 행사 여왕인데 항상 행사하면 잘 노는 가수 좀 보내달라.
어.
그럼 제가 일 순위로 갑니다.
어.
왜냐? 잘 놀기 때문에.
정말 많은 무대와 공연장, 행사장을 다닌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때마다 약간 눈에 들어오는 그 좀 장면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많은 부스가 있겠지만 특히 음식이 없으면 사람들이 모이지 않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주최 측에서 항상 먹거리들을 아주 푸짐하게 해주시는데 무대 다 하고 나서 이제 먹거리 부스 가잖아요.
음.
그러면 정말 다 백 퍼센트 일회용.
아, 맞아요.
네. 이게 그리고 그냥 버릴 때 그냥 분리수거 안 하고 막 버립니다.
그렇죠.
그런 데서는 어, 한꺼번에 진짜 이게 먹거리가 되게 심각해요.
한꺼번에.
먹거리 부스가.
음. 저희 지구수다 프로그램에 지수용달이란 코너도 있는데 그곳에서 일회용품을 또 줄이려고 많이 노력하는 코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무래도 우리 송이 다디님 같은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야, 십이 년 차 가수면 무대 의상 정말 많겠다. 좀 그 옷들을 어떻게 또 활용하고 또 보관하고 계시는지 궁금해요.
음. 저는 이제 저희 집에 가면 모든 공간에 다 제 옷이에요.
아.
Pretty woman, walking down the street, pretty woman, the kind I like to meet, pretty woman.
I don't believe you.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행사가 다섯 개가 잡히면 옷을 다섯 번 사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방송에 영상으로 찍혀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옷을 보면 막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옷이 진짜 많거든요.
음. 너무 많. 어, 네.
근데 그거를 티비 방송이나 이런 거 보면 이제 뭐 아프리카도 가고 막 그렇잖아요. 제가 입었던 소중한 옷들인데 저는 이제 어디에 보내냐면 저는 보내는 곳이 있습니다.
아.
아름다운 가게, 네, 깨끗한 옷만 해서 제가 보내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 기부금 영수증도 끊어주시고 또 제가 보낸 옷의 가격이 얼마인지도 알 수 있고 늘 거기에 딱 정리해서 깨끗하게 정리해서 다 보내고 있어요, 항상. 음.
오, 되게 다양하게 알뜰하게 활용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절대 다른 거는 제가 조금 쓰는 편인데 옷은 네, 최대한 조금 생각을 하면서 사죠.
어. 어. 자, 다디가 피카 오늘의 환경 뉴스. 어, 음식물 쓰레기 퇴비화 과정에서 메탄 오십사 퍼센트 발생이란 기사문을 가지고 왔어요.
네.
우리 송이다디님, 이 기사를 좀 픽한 이유 궁금해요.
네, 사실은 저희 남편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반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밤에.
음. 네. 아.
근데 열한 시부터 아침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일을 하는데, 어, 음식물 쓰레기만 버리는 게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는다는 그 일회용 비닐봉지, 그거를 그냥 통째로 버리는 경우가 사실은 제일 많고, 이제 음식 배달해서 먹으면 조그마한 용기들, 그 일회용 용기들, 네, 그런 소스 용기나 이런 것들을 그냥 통째로 그냥, 그냥 버립니다.
어. 네. 어머. 맞아요. 아, 소스 들어있고 뭐 들어있고.
이번에 연구를 통해서 메탄이 가장 적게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법은 바이오가스화로 나타났대요.
네.
우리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메탄가스를 우리가 울산에 공장들이 많잖아요. 그 가스를 모아서 공장에 다 공급하는 거예요. 그게 바이오가스예요. 음식물 최대한 적게 배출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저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주위에 많은 분들한테 홍보를 해서 동참하면 우리 애기들이 살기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요 싶습니다.
음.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용기를 내서 이 다회용기에 담을 음식을 좀 정해보면 되는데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네네. 저는 원래 제가 중국 음식을 좋아해가지고, 네, 짜장면하고 탕수육.
음. 중화요리.
자, 돌려주세요. 아, 분식!
피피! 좋아요.
모든 분식이에요.
네.
다 들어가야 돼요.
모둠. 네. 맞아요.
야, 너무 기대되는데요?
제가 혹시 몰라서 이렇게 좀, 네.
많이 가져오셨네요.
크기별로 좀 챙겨봤어요.
아, 어떤 음식일지 모르니까 또.
네네네네.
When I look at you, yeah, I see forever. Yeah, I made mistakes, baby, I ain't know no better. And when we fell in love, you made me feel special. I want you right here in my arms forever. Oh, I can see us vibing for the rest of our days.
아니, 근데 송이 다디님은 개인적으로 내가 이 평상시에 지구 환경을 위해서 좀 지키는 뭐 이런 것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있죠.
어.
어, 행사장을 이제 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진짜 일회용을 쓰게 돼요.
음. 맞아요.
특히 커피 카페에서 나오는 일회용품들, 그런 것들이 진짜 너무 지나치게 많이 쌓여 있어요.
어. 네. 어.
주위에 누군가가 없을 때는 다 주워옵니다. 네, 그거를 다 가져와서 집에서 다시 또 재사용을 하죠.
아. 네.
쓰지 못할 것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건 맞아요.
다 쓸만한 것들인데.
그건 맞. 아, 근데 이쯤 되니까 너무 궁금해져. 우리 송이 다디님이 대체 이 맛있는 음식을 다회용기에 싸서 대체 누굴 만나러 가나 너무 <laughs> 궁금하거든요. 어, 이제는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궁금하시죠?
좀 현기증 날 것 같아요.
저도 너무 너무 궁금해요.
네.
<laughs> 한번 가서 이렇게 마음에 확 와닿는 분이 계세요.
<laughs> 어. 어디죠? 네.
언양에 이제 계시는 분이신데 우리 시각장애인 센터의 어, 김예서 어, 센터장님이세요.
네. 어. 아, 네.
제가 센터장님도 모르게 그만 신청을 해버렸네요.
음. 어, 그만. <laughs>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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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가게는 언양에 위치해 있고 분식 전문점입니다. 저희 메뉴는 어, 제주 모닥치기, 납작만두, 쫄면, 김밥이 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제주 모닥치기는 제가 고향이 제주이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그런 것을 연상해서 한 접시 위에 떡볶이, 김밥, 튀김 등을 이제 한 번에 올려서 내어드리는 메뉴입니다.
Your love so bad.
저희는 이제 한 번에 뭐 쓰고 버리는 용기가 아니고 한번 사용하시고 재사용이 가능한 다회용기로 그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주 모닥치기는 떡볶이, 김밥, 튀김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삼 단으로, 세 칸으로 분리된 거면 더 좋을 듯하고, 길쭉한 거 또는 얘보다 조금 더 커야지만 튀김이 이제 떡볶이에 너무 묻지 않아서 눅눅해지지 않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an't turn down my mind and think about somebody else. So obsessed with loving you, I can't understand. Will you be there in the morning, morning, making sure I'm good. And when I hit you on
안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낮에도 않더냐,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자식 낳았다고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우리 김송 가수님은 어, 구 년 전에 우리 자원봉사 단체 팀에서 함께 오셨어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행사를 하는데 그때 이제 재능 기부를 음. 해주셨는데 우리 이제 시각장애 아까도 보셨듯이 네. 저희가 노래를 엄청 좋아해요, 식구들이. 뭐 느닷없이 찾아오셔가지고 노래 한 곡 하고 가신다고 네. 그러면서 분위기도 띄워주시고 그러고 가세요. 네. 아니 진짜 예.
늘 고생하시는 우리 원장님을 위해서 제가 요래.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진짜 한 번에 다 모였어요, 진짜.
네. 네.
뭐 김밥, 뭐 떡볶이, 튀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너무 잘 먹겠습니다.
일단 맛을 한번 봐주시죠.
예, 예, 예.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네, 김말이.
어, 저도 김말이 좋아해요.
네, 김말이.
음. 오늘 살, 살찌겠는데요?
음.
와. 이 음식들, 또 이 마음을 보면서 아, 내가 참 살면서 일회용을 참 많이 썼구나. 말로만 어, 환경 생각, 뭐 동물 보호 생각, 뭐 이렇게만 했지 실질적으로 살면서 나의 편리함 때문에 어, 일회용만 아무 생각 없이 쓰고 버리고 어, 내가 너무 좀 이렇게 쉽게 생각했구나. 옷에 묻을까 봐 서로한테 묻을까 봐 신경 써서 잘 안 하는데 앞으로도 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